네, 안녕하세요. 갤럭시아머니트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계속해서 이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급등 시세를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이틀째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전에 제가 이 종목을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렇게만 매매하면 이 종목 수익 보기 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 종목을 매매할 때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이런 매매법 핵심 관점 한번 잠깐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갤럭시아머니트리 제가 구월 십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고 눌림목 타점이 발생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 바닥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올라가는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잠깐 한번 살펴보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에도 똑같아요. 여기서 일 차 상승이 나올 때 거래가 많이 터졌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조정이 나오는데 거래가 확 줄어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구간을 공략을 하면 거래가 줄어들 때 공략을 해놓으면 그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되냐면 다시 한번 거래가 터지면서 이 뒤에서 장대 양봉이 출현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장대 양봉이 출현할 때 상승이 나올 때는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갤럭시아머니트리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물론 눌림목이 한 번 더 나오긴 했지만 이 바닥 구간을 잘 맞춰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됐어요? 이 거래가 줄어든 이 타점에서 공략을 하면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데 지금 어제 오늘 급등이 한 번씩 나왔어요. 어제도 고가 기준으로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우리가 충분히 이 바닥 구간에서만 공략을 했어도 이런 단기 수익 구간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제 오늘 나오고 있는 이 흐름이 왜 중요하냐? 이게 바로 지금 이 앞전에 강력한 매물대 부분을 돌파를 시도해주고 있기 때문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그 다음의 흐름이 중요해요. 지금 윗꼬리를 이렇게 두 번 달았는데 뭐 크게 밀리는 흐름이나 아니면 거래가 엄청나게 크게 터지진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종목의 단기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제 오늘 이 캔들들이 앞전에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그런 캔들의 형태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매물대를 소화해놓고 다음 상승으로 이어지는 이런 흐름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런 흐름이 나오면 여기서 이 매물대 뚫어내고 정말 강력한 시세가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때마침 이 종목이 지금 시점에서 상승이 나올 만한 명분도 갖춰져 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 이거죠. 갤럭시아머니트리 이 에스티오 전문가 모인다. 법제화 시동거나, 이게 지금 에스티오 관련주들 가장 주목을 해보고 중요한 이슈죠. 그래서 내용 한번 살펴보면, 자, 토큰 증권 발행, 이 에스티오 법제화가 다시 시동을 걸고 있는 가운데 전문가들이 조만간 한자리에 모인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그래서 앞서서 한 매체는 금융투자업계 소식을 인용해서 오는 이십육 일 제일 회 디지털 자산 에스티오 포럼 조찬 간담회를 개최한다고 보도를 했다. 그래서 이렇게 에스티오 관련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모멘텀이 살아있는 거고 계속해서 주가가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종목 차트의 흐름을 조금 크게 살펴보면 이 최근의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이 만원 부근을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해주고 있는데 차트상으로도 중요하지만 이 만원이란 가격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가격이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를 돌파를 계속해서 시도를 해주는데 지금 고점은 일정하고 저점을 올라오는 이런 상승 삼각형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패턴이 나오면 보통 이 수렴하는 시점에서 변곡점이 한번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 종목이 아래로 갈 가능성보다는 지금 올라갈 명분도 있겠다. 차트도 잘 만들어놨겠다. 시세가 폭발하면서 위로 방향성을 잡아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이 만원 구간 돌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서 시세가 크게 나와주는지 체크를 해보면 되는데, 저랑 같이 아래서 잡아놓으신 분들은 편하게 수익 실현하면 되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종목을 뭐 이미 들고 있거나 아니면 평균 단가가 조금 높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내 평균 단가, 매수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뭐 어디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될지 이런 매매 전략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저랑 같이 매매를 하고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매도 타점도 잡아드릴 건데, 이 종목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면 지금 들고 있는데 물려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갤럭시아머니트리 주주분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제가 가이드라인 다 잡아드릴 건데, 이 매수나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처럼 어제처럼 중요한 흐름이 나오거나 아니면 에스티오 관련해서 이 종목 관련해서 중요한 이슈가 있을 때 제가 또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그래서 우리 기존의 갤럭시아머니트리 주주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번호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 번호로 문자로 뭐라고 보내시면 되냐면, 자, 머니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 갤럭시아머니트리 주주분들이 문자를 보내셨구나 하고 확인을 한 다음에 이분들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종목의 타점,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그리고 이 종목에 중요한 이슈나 중요한 흐름이 나왔을 때 이런 내용들 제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목표가까지 저랑 같이 매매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늦기 전에 저한테 머니 두 글자 이 문자 보내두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알려드려 볼게요. 자, 물론 이 종목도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시점인데, 이 종목 외에도 지금 시점에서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될, 그리고 지금 시점부터 바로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 시장에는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제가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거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인데요. 이번 주 거 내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구월 이십사일자 어제자 내용인데요. 자, 구월 이십사일 추천주 단기, 그리고 슈어소프트테크 육천이백 원 이하 매수, 이거를 제가 오전 아홉 시 육 분에 사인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매수가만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에 대한 관점, 이 종목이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같이 적어드리는데, 자, 보시면 슈어소프트테크 최근 자율주행 관련 뉴스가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다음 달 테슬라의 로보택시 공개 앞두고 강하게 한번 움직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요렇게 올려드렸죠. 자, 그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슈어소프트테크 바로 슈팅 나와주네요. 매수가 대비 벌써 팔 퍼센트 상승, 이렇게 자랑도 했고요. 그래서 이거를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면, 자, 슈어소프트테크의 일 분봉 차트인데요. 자, 육천이백 원 이하로 제가 구월 이십사일 날 아홉 시 육 분에 추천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타점이 나왔고 그 다음에 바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대략 한 십 분 정도 만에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어서 조금 더 보여드려보면 어제 이 종목뿐만 아니라 또 다른 종목도 제가 수익을 내드렸어요. 보시면 엑셀세라퓨틱스라는 종목을 제가 앞전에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제 시세가 이제 대폭발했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와주고 있다, 이렇게 자랑도 해드렸고 실제로 이 종목 상한가를 기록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용 한번 보여드려보면 제가 어제 상한가 여기 찍었다, 박수 이렇게 쳤죠. 그러고 나서 제가 이것도 보여드려보면은 이 종목을 제가 앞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 또 상한가 나옵니다. 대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실제로 상한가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구월 십이일 날 올려드린 영상인데 상한가 정확하게 맞춰냈습니다 라고 제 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또 오늘도 제가 추천 종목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어떻게 타점 받아볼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두 가지 방법 알려드려 볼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자, 그러고 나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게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인데 팔월 중순부터 제가 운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는지 타점을 잡아드리는지 간단하게 몇 개만 보여드려보면, 제가 채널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추천드렸던 첫 종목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 자, 황소주식 팔월 십삼일 추천주 단기 스윙 태성이라는 종목을 드렸고요. 그리고 매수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이렇게 사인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매수가만 적어드린 게 아니라 보시면 태성 최근 호실적 발표와 함께 우상향세를 보이던 종목이며 전기차 화재대책 관련주로 부각이 되는 모습입니다. 시장 하방 압력에도 견고한 상승세를 유지해주고 있으며 적은 거래량으로 전고점 돌파를 시도를 해주고 있는데 이 신고가 돌파 시 탄력적인 움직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관점을 잡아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그래서 팔월 십삼일 이날이거든요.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제가 이날 사인을 드렸고, 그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부터 거의 이 주 만에 지금 칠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그 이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황소주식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마찬가지로 매수가도 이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관점도 함께 같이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금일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신고가를 앞둔 종목들 주목을 해봐야 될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이렇게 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그러고 나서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됐냐면 구월 이십일 날 제가 전일 추천드렸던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랑도 했고 그 다음에 이 신고가 앞두고 있는 이 제약바이오 종목 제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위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또 어떻게 됐는지 일봉상으로 한번 살펴보면, 자, 구월 십구일이면 바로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타점을 드리고 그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급등세를 보이면서 이 신고가까지 뚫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날 실제로 주가가 고가 기준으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정확한 타점에서 제가 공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올라갈 종목이 아니라 지금 당장 바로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급등 타점 어떻게 잡아내는지 궁금하다, 나도 이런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 타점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문자로 타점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이 아래에 제 번호가 나와 있어요. 자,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 번호로 타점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끝이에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급등 나올 만한 타점 나왔을 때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 나는 정보방을 좀 입장을 하고 싶다. 여기 나와 있는 정보방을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이 위에 제 번호가 나와 있죠. 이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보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하나 남겨놓을 거예요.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 승인 요청을 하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면 끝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정보방을 입장할 때 저한테 문자를 안 보내고 그냥 링크만 클릭하셔서 입장 승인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로 입장 보내시고 그 다음에 입장 승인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